아!
어떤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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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떤데. 아이씨 아미라 야이 개새끼 새끼야.
아니 밀. 호그가 다 밀었어.
구독 부탁해요.
바로 껐다.
Hello.
안녕하십니까.
저 호건데요?
위도 나왔다. 위도.
나 봤어 방금.
한조 위도 한인데?
아프겠다잉.
우리 겐지가 좀 재밌지 않을까 싶. 오.
개피요. 개피요.
오히려 나 투저격 교면 겐지하기 쉽지 않던데.
아, 저 투저격은 겐지가 딱 잡아먹기 좋은 조합이에요.
오, 뭐야? 아, 위도 필.
아,
아.
이렇게 철부지가 틀어나면 큰일 나요 이거.
겐지 나왔어요.
그럴 때마다 우리 팀 페어 딜러가 또 한 건 해줬지 이런 식으로.
천천히. 자, 여기서. 아. 오, 야야야야야야.
딱따구리 부리바퀴 컷.
그렇지. 한번 얼굴 끌어주고. 내가 어그로 끌어주고. 그렇지. 줄 갖고. 고마워요.
어, 들어갔는데?
어이구.
피 없는데. 못 팔았네.
아! 아, 개핀데! 아! 나한테 3명이 와버리네. 나이스. 오히려 나한테 어그로 끌려서 안 좋네.
아, 상관없어.
졌나요?
네. 내가 먼저 죽긴 했지.
잠만 뜨겁고요.
오케이.
와주세요, 키리코님. 감사합니다.
겐지 발소리 진짜 신경 쓰이네.
여기서 하면 될 것 같은데?
개핀데. 그렇지. 초월까지 빼고 있으면 개꿀인데, 이거.
머리다. 아!
어떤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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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떤데.
진정, 진정, 진정.
아, 오케이.
맛있다.
오케이. 질풍참 어떤데?
오버워치 열흘 동안 못해가지고 그냥.
그런 거. 여기 조심해요.
그렇지, 잡아주고요. 자, 위도우 잡아주고요. 자, 위도우.
어뭐.
겐지 반피.
공 타이밍 안 나오는데 나? 플래시 빠짐.
그렇지.
나이스. 좋은데.
그렇지. 어그로 어떤데, 어그로.
1층 위도, 1층 위도. 잡아줘. 그렇지.
우리 호그 살려야 돼. 야, 호구야. 호구야, 호구야. 호구야, 너 궁 있구나. 너 큰 그림? 천천히. 이리 와.
오이씨.
오, 나노만 모아봐봐. 괜찮아, 괜찮아. 잠깐. 아나야, 천천히, 아나야, 천천히. 너 먼저 가면 안 돼. 나이스.
아, 죽었다.
아니야, 아니야, 너 할 거 다 했다. 아이씨, 다 밀어.
아니, 밀.
야, 이 개새끼 새끼야.
호그가 다 밀었어.
아, 밥상을 엎어버리는. 밥상을 엎어버리네 이거.
잡았다.
살아. 오, 나이스.
오, 나이스.
<laughs> 한 건 했다, 한 건 했다.
오, <laughs> 우리 호기씨 이 돼지.
<laughs> 돼지 새끼.
잘 밀더니 잘했네. 칭찬한다. 자, 역행 뺐고요.
필요한데. 잘 좀 빠졌네.
못 오고요. 자, 위로 올라가서 깍꿍. 야, 이거 다 어떡할 거야. 야, 이거 진짜 너무 아깝다 방금. 야, 나 이거 내 용검이다. 이거 내 용검 봐라, 불제야.
예. 펠펠, 펠펠.
아텔. 그래, 빠짐. 파티원. 맞자?
오, 나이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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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야, 돼지 새끼.
돼지, 돼지, 돼지 개피. 돼지 개피. 돼지, 돼지, 돼지.
뭐야? <laughs> 뭐야, 한조다.
바로 자살. 자, 오른쪽 일단 여기 캐릭터랑 있어요.
어, 까비. 한조 트레?
잡아, 뭐야?
오, 뭐야.
오,
그치? 아, 못 잡나?
어, 아, 필인데 까비다.
안, 하나 바피. 뭐야, 이 수민수. 천천히 하면 돼.
아, 죽는다, 이거. 아이고, 까비.
안 되나? 오, 나이스, 우리 호그. 오, 너무 잘 피했는데? 오, 나이스.
요.
잘한다, 호그.
나이스. 천천히 해도 되겠는데, 이거는? 하나 잡을까요? 나이스.
우리 호그 핵 아니야?
잘한다, 이. 죽을 듯 안 죽네.
나이스. 우리 나노 있다. 어! 잠시만, 잠시만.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감사합니다, 형님.
아, 까비. 그.
우리 하나 어딨어요? 아이고, <laughs> 오케이, 지마.
키리코 잡아놨어요. 뒤에 오고.
자, 화물 밀자. 펄스? 게임 끝?
아이들.
끝.
<laughs>
아, 팥질은 내꺼.
그냥 유튜브 각을 뽑지 말고 그냥 매드무비를 만들죠? <laughs> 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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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yeah, shut the fuck up.
와.
구독 부탁해요.